5월 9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본문 말씀은 시편 23편 1절로 6절 말씀, 요절 말씀은 시편 23편 4절 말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본문을 중심으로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라고 부릅니다. 창조주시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늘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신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죽어가던 영혼들이 소생케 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구원의 길을 걷게 하시는 목자의 인도하심을 찬양하는 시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는 세상은 그리 평화로운 곳만은 아닙니다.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곳이기도 합니다. 잠시라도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발을 헛디뎌 낭떠러지나 절벽 아래로 떨어질 수 있는 위험천만한 곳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목자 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사랑 가운데 보호를 받습니다. 날마다 베풀어 주시는 일용할 양식을 먹고 마시며 힘을 얻습니다. 하늘의 양식과 땅의 양식이 늘 풍성한 주의 제단에서 찬송하며 기도하고 묵상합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이야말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일지도 모릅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한 기후 위기가 심화되는 세상, 이로 인한 홍수와 가뭄 등 극단의 기상현상으로 식량 위기가 도래하는 세상, 각종 창궐하는 질병과 끊이질 않는 분쟁과 전쟁, 경제와 이념의 양극화 등 풀어야 할 숙제들이 산처럼 쌓여있는 세상을 살아가기란 참 어렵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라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우리의 목자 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여 하루하루 이겨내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어떠한 삶의 형편과 상황에서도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으로 하루 종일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